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마인크래프트라고 합니다. 와, 마인크래프트 꿀잼! 와, 갓게임! 하하. 랄라, 내 이름은 성인. <gasps> 에따! 이렇게 잔혹한 게임이 어디에 있겠어? 잔혹? 게임 잘못 보신 것 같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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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인크래프트를 말하고 있는 거야. 난 지금. 얘들아 얘들아 잘 생각해봐. 너희들 잔인한 게임을 하게 되잖아. 그럼 너희들이 잔인한 성격을 가지게 되고 그러면 지구가 폭발을 하는 거야. 왜 우리 집에 사는 뽀삐 같은 말을 하고 있지? 아무튼 마인크래프트는 이제부터 성인용 게임이야. 으아, 안 돼. 한국 천지에만 있을 수 있는 일이야. 아무튼 너희들 이제 게임 못하니, 너희들은 마인크래프트 못하니까 이제 저 녀석이를 다시는 만나지도 마. 아!